이더리움의 최신 메인넷 업그레이드인 Pectra Pectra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 일에 성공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코드 변경으로 총 열한 개의 이더리움 개선 제안서 이아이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네트워크의 속도, 스테이킹 기능, 그리고 사용자 경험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테이킹 한도 증가. 기존의 검증자 스테이킹 한도가 삼십이 이티에이치에서 이천사십팔 이에이치로 대폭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대규모 스테이커들에게 더 유리한 환경을 제공하며 스테이킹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사용자 경험 향상. EIP 칠칠공이를 통해 지갑 내 사용자 경험이 개선되며 계정 추상화 기능이 도입되어 거래 서명과 코드 실행을 보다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확장성 개선. 이번 업그레이드는 rollup rollup 확장성을 높이기 위한 여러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의 처리 속도를 증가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펙트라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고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킹 기능의 개선은 이더리움의 탈중앙화와 보안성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더리움이 다양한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과 서비스에서 더욱 널리 사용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 생태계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로 작용할 것입니다. U Plus Crypto 대 성투를 기원드립니다.